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을 모아가다 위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기 됨이라.
예수께서 그곳에 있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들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함께 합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아, 잃어버린 자를 찾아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우리 함께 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어렸을 때에 에, 석양에 해가 지는지도 모르고 컴컴한데도 골목에서 친구들과 재밌는 놀이에 빠져서 아, 시간 가는 줄을 모르고 있다가 어디선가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무개야, 아무개야. 우리 에, 그 나뿐만이 아니라 내 친구들의 어머니도 오셔서 아, 그렇게 친구들을 불렀습니다. 내가 놀이에 빠져서 무엇인가 할 수 없는 그러한 아, 내 정신을 그곳에 다 놓고 있을 때 내가 돌아가서 씻고 밥을 먹고 잠을 자야 되는 것조차 잊어버리고 재밌게 그렇게 놀고 있을 때 나를 다시 돌아오게끔 불렀던 그 음성, 그 목소리, 우리는 그것을 기억합니다. 선악과로 인해서 자기의 벗은 몸이 부끄러움을 알았던 아담과 하와가 숨어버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향해서 불렀던 그런 음성이 있었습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내가 나의 본질에서 떠나고 있을 때 누군가가 나를 불렀던 그 목소리, 그 음성, 나는 정신을 차리고 다시 그곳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그러한 순간입니다.
오늘 또 주님께서 우리를 찾고 부르시는 그 음성을 통해서 그것은 또 나에 대한 어떠한 의미인가, 또 나에, 나에 대해서 어떠한 말씀인가를 찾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리고의 그 도시에서 세리장을 하고 있었던 어느 사람 하나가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을 들어, 듣게 된 겁니다. 예수라는 사람이, 그 청년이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를 쫓아다니면서 그가 병도 고치고 하늘의 복음도 전하고 또 그가 우리를 많은 것을 깨우쳐주는 그러한 모습을 그는 들었습니다. 그 소문을 듣고 그는 아, 내가 한번 보고 싶고 만나고 싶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보고 싶고 내가 만나고 싶다는 것, 그것은 알고 싶다는 겁니다. 우리는 학교에 갑니다. 보고 듣고 알기 위해서, 또 공부하기 위해서, 그것을 통해서 내가 앎을 얻게 됩니다. 지식을 갖게 됩니다. 안다는 것은 내가 살아가고 있는 데에 커다란 선택의 기준이 됩니다. 어린아이가 방향을 모르고 또 어린아이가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것은 자기가 안다는 기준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디로 가는 것이 옳은 것인가, 어디로 가는 것이 위험하지 않은 것인가, 어떻게 가는 것이 더 나에게 있어서 안전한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는 베란다도 가고 또 위험한 곳도 가고 또 어디 위험한 물건이 있는데도 가고 자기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안다는 것은 바로 내가 바르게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세리장이었던 이 사람은 예수를 만나서 자기의 가지고 있었던 그런 생각들을 모두 담고 싶었습니다. 과연 그가 그럴까? 과연 그러한 사람일까? 그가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세리의 죄인하고 친구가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고, 또 그 세리 중에 한 사람이 그의 제자가 되었다는 소리도 들었습니다.
그 열두 제자 중에 마태라는 사람은 바로 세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리장이었던 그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비난하고 우리를 손가락질하고 우리를 욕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그러한 친절을 베풀 수 있는가라고 말입니다. 그 당시에 세리장은 아주 높은 관원이었습니다. 이 로마의 그러한 속국이었던 이스라엘은, 로마는 많은 세금을 걷기 위해서 그 지역에 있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을 뽑아서 황제가 직접 임명하는 그러한 절차를 거쳐서 세리장이 임명되는 겁니다. 아주 큰 권세와 권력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 무언가 자기를 과시할 수 있는 그런 권력도 있었습니다. 그러한 사람이 이제 어떻게 예수라는 사람을 알게 되었는가, 또 예수라는 사람을 어떻게 만나고 있는가의 그 과정을 살펴보면은 그는 그렇게 자기 스스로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만나봐야 되겠다. 알아야 되겠다. 우리는 모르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혹시 모르는 것을 포기할지도 모릅니다. 무슨 천국이 있겠어? 무슨 지옥이 있겠어? 무슨 구원이 있겠어? 무슨 하나님이 있겠어? 무슨 뭐가 있겠어? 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 나에게 대해서 포기가 아니라 내가 그 앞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그 앎을 알 수 있고 지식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는 그렇게 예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싶다는 것, 내가 마음에 있다는 것, 그걸로서 끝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하고 싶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바로 실천에 옮겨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왔어도 내가 그 뒤에 그 좋은 대학에 그러한 지식을 이어가지 못한다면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그것을 알고자 했고 공부했고 들었고 안다면은 그것을 바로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나의 그러한 마음에서 어떻게 유용할 것인가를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이 세리장은 그래서 예수님이 여리고를 지나간다는 소문을 듣고 아, 이제구나, 지금이구나 라고 그를 만나러 간 겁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또 아니면은 그냥 우연히 스치기도 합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과 지나치는 그러한 것들. 그런데 그 수없이 많은 사람을 겪으면서 관계하면서 스치면서 나에게 오는 것은 기회라는 겁니다. 어떤 것이 나의 기회가 될까? 어떤 사람이 나와 관계가 돼서 내 삶에 있어서 어떤 기회를 줄 수 있을까라는 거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스칩니다. 어떤 사람은 버립니다. 어떤 사람은 다 무시합니다. 그러나 이 기회를 잡는 자가 된다면은, 그 기회를 얻는 자가 된다면은 그 사람은 바로 기회를, 기회와 함께하는 자입니다. 오늘 이 사람은 이제 어떻게 하면은 예수를 볼 수 있을까, 만날 수 있을까를 그렇게 생각하면서 나아갑니다. 오늘이 자기에게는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말입니다. 우리도 늘 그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오늘이 나에 있어서 최고의 날이고, 나에 있어서 최고의 기회고, 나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아주 거룩하고 고귀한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알고자 하는 것, 내가 보고자 하는 것, 내가 느끼고자 하는 것들이 다 나에게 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바로 그 세리장에게 그 기회가 온 겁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를 보기 위해서 갔더니 자기 앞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까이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키가 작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힘도 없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늘 옛날 성경에 기록되었던 뽕나무라고 기억했던 그 돌무화과 나무에 그는 올라갔습니다. 돌무화과 나무는 이제 이 큰 나무가 아닙니다. 큰 나무가 아니고 아, 그 사람처럼 키가 작은 나무는 단단한 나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곳에 올라가서 자기와 같은 그 나무에 의지해서 예수를 바라보게 됩니다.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어쩌면은 손가락질 당하면서 살았던 그의 삶이 이제 새로운 기회가 되는 그러한 놀라운 모습입니다. 우리는 사람들하고에 있을 때에, 어떠한 것을 알기 위해서 있을 때에 어떠한 노력을 하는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이 시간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은 그곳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저 자기가 느꼈던 것은 어떠한 모습이었을까요? 아, 내가 보았구나, 내가 그를 만났구나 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와 어떠한 것도 요구하고 생각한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있어서 그러한 마음은 항상 하나님에게 닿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왜 기도를 합니까? 우리가 왜 찬양을 하고 예배를 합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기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 사람은 그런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혹시라도 나에게 오는 기회는 더 큰 것으로 오게 되지 않을까라고 말입니다. 자기가 그를 알고 싶었던 것은 많은 호기심이 있었을 겁니다. 어떤 것이었을까? 어떤 분이었을까? 또 그는 무엇을 전하기 위해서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과 그렇게 하고 있을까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일까? 선지자일까? 아니면 훌륭한 랍비일까? 아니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일까? 이러한 생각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 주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의 기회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저녁에 너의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라고 말입니다.
자, 우리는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그러한 생각들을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왜 나를 보내셨으며 나를 왜 부르셨으며 내가 하나님과 어떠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가를 하나님 만나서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만나서 그 모든 것을 알고 싶고 듣고 싶고 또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이 어떠한 방법인가를 알지 못하고 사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삭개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했던 그런 죄인이었고 세리라는 그 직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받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어쩌면 그 나라에서도 매국노였습니다. 또 자기 조국의 백성들의 고해를 뺏는 그러한 아주 나쁜 사람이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 조국의 현실을 외면한 채 자기의 안위만을 생각하는 그러한 부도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사람도 그러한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지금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께 다가가고 있는가를, 그리고 예수님의 생각이 어떠하셨던가를, 예수님은 그의 마음을 압니다. 그의 생각을 압니다. 그의 기도하기 전에 이미 우리의 모든 기도의 응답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분이 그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간 그 키 작은 죄인이요 세리장이었던 그 삭개오를 보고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오늘 저녁에 너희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가슴속에 주님이 그렇게 오셔서 아무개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 네가 이제 기도했던 거, 네가 지금 알고 있던 거, 네가 지금 그렇게 궁금했던 거, 이런 모든 것을 오늘 나와 함께 하자고 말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팔 장에는 여러 가지 비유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중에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 바리새인과 이 세리의 기도를 말씀하시고 계시면서 바리새인한테 그럽니다. 바리새인은 기도할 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예물도 드렸고 기도도 했고 예배와 경배도 잘 드린 그러한 사람입니다. 주여, 나를 이뻐해 주시옵소서. 나를 칭찬하여 주시옵소서. 아주 당당하고 떳떳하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바리새인, 한 구석에서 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치면서 감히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는 그 세리들, 그 죄인들, 그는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여, 내가 죄인입니다. 나는 감히 하늘을 우러를 수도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라고 했는데 누가 그 기도를 어떻게 받아주었는가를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저보다 의로함을 받고 집에 내려갔더라 이러십니다. 그 세리와 죄인들이 그 당당하고 똑똑했던 그 바리새인들보다도 그 죄인들이 의롭다함을 받고 평안히 내려갔더라. 자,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생각을 잘 알고 있을까요? 여기에 또 부자 관원의 이야기도 나옵니다. 부자 관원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부자 관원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질문을 합니다. 주님, 이제 영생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너는 어떻게 했느냐라고 했습니다. 똑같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마찬가지로 저는 계명을 다 지키고 다 이웃도 사랑하고 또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이루었습니다. 그랬을 때 주님은 잘했다고 칭찬을 합니다. 그래, 잘했다. 그런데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너의 그 많은 것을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고 너는 나를 쫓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그 답을 들었던 그 부자 관원은 이제 얼굴에 근심이 가득해서 예수님을 떠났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왜 영생의 답을 듣고도 근심하여서 예수님을 떠났을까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기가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플랫폼을 자기 스스로가 만들고 그렇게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내가 만든 하나님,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그리고 내가 이것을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실 거라는 자기 당착에 빠진 그러한 하나님, 내 욕심대로 움직이는 그런 하나님, 그 하나님이 아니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가진 사람은, 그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절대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그러한 놀라운, 무섭고 놀라운 결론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여리고성을 지날 때에 이 삭개오에게 그러한 말씀을 주십니다. 삭개오야, 이제 내려와라. 네가 나를 보기 위해서 왔던 그 성전, 네가 왔, 기도했던 그 기도, 네가 나를 위해서 찬양했던 그 찬양, 나를 위해서 경배했던 그 모든 것, 이제 내가 들었다. 이제 내려와라. 오늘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는 것. 그리고 그것은 오늘뿐만이 아니라 내가 너의 삶 속에서 영원히 함께 하겠다는 것. 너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고 이 외롭고 고달프고 이 불공평한 이 세상에 너를 놓아주지 아니하고 내가 너와 함께 영원히 공평하고 공정하고 정의롭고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그곳에 함께 너와 머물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에게 찾아가서 묻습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물음을 갖고 오늘 이 예배에 왔고 또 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응답을 듣고 근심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네가 가진 모든 것을 버려두고 너는 나를 쫓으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그 발걸음이 어디에 갑니까? 가지 못하는 내 마음은 근심하고 또 근심합니다. 오늘 삭개오라는 세리장의 이야기는 어떤 의미로 나의 신앙생활에 들어옵니까?
어쩌면 우리는 예수의 소문을 듣고 이곳에 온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자 온 사람들입니다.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서 지금 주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은 여러분을 부르실 겁니다. 삭개오야, 내려와라. 이제 나에게 와라. 그 음성을 듣고 무서워서 도망칠지도 모릅니다. 삭개오의 고백처럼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잘못한 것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습니다 라는 그 응답에 두려워서 말입니다. 내 것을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서 쓸 수 있을까? 내 모든 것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다면 근심하고 두려워서 도망갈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보고 싶어서 왔는데도 말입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서 왔는데도 말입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하고 싶어서 왔는데도 말입니다. 이제 우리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이 모든 계획은 주님의 계획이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다. 주님은 왜 오셨습니까? 우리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라고 우리가 질문했습니다. 왜 벌레만도 못한 나에게 오셨습니까? 이 세상 사람들에게 존경받지 못하고 손가락질 당하고 매국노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나를 저주했던 그러한 죄인된 내 몸으로 어떻게 오셨습니까? 이 세상에 배운 것도 별로 없고 똑똑하지도 못하고 가진 것도 없는 보잘것없는 나에게 주님은 어떻게 해서 오셨습니까? 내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라. 나를 영원한 그러한 삶 속에서 살게 하기 위함이. 이 더럽고 힘들고 이 땅에서, 이 괴로운, 이 외로운 이 땅에서 오직 하늘의 소망으로 사는 그 백성의 사람으로 나를 구원하기 위함이다. 우리는 그렇게 결론을 갖게 됩니다.
주님의 계획에 나를 던졌던 자, 그 사람이 바로 구원을 얻게 되는 자입니다. 잃어버린 자, 잃어버린 자 바로 내가 됩니다. 내 자신이 잃어버린 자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아프고 고독하고 외롭고 또 불공평한 이러한 죄악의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나를 건져내고자 주님이 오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저 단순한 예수의 소문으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다는 그 듣는 그 소문으로 찾아갔던 예수님이 내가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다가간다면 주님은 나를 오늘 그렇게 부르십니다. 이제 그 나무에서 내려오라. 그리고 내가 오늘 저녁에 너희 집에 거해야 되겠다. 우리가 하나님 잘 믿는 그러한 사람이라는 것은, 진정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내가 지금 이루었다 함도 아니고 내가 지금 마쳤다 함도 아니고 나의 삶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회를 잡고 또 온전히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순간을 잡고 또 내 마음과 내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에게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에, 그곳을 하나님을 찾는 그 순간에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짐을 믿는 그러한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이 삭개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삭개오가 되어버린 그 불쌍한 저를 아버지 불러주시고 아버지 오늘 밤 함께하여 주셔서 내가 그 구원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아버지께서 우리 일러주시고 보여주시고 듣게 하셨사오니 아버지의 뜻대로 행할 수 있는 우리 믿음과 우리의 신앙과 또 우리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생각을 주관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을 따르는 발걸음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네.
모든 것 함께하여 주시고 이 시간 후에도 복된 말씀으로 우리 영혼을 채워주신 줄 믿사옵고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립나이다. 아멘.